최근에는 AI를 활용해 짧은 시간에 대량의 자기소개서를 작성하거나 모의 면접을 준비하는 AI 취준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AI 부작용을 고려하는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가 공개 채용 과정에서 생성형 AI를 사용한 자소서와 모의 면접 답변 등을 판별하는 프로그램을 도입하지 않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에서는 삼성고시로 불리는 자체 시험인 직무적성 검사와 면접 등 채용 절차가 충분한 변별력을 가지고 있다는 판단으로 생성형 AI 판별 프로그램 도입 검토를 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수도권의 한 반도체 기업은 올해 채용 과정부터 챗GPT 판별 프로그램 도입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를 통해 변별력을 높이려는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시험을 준비하는 취준생들이 챗GPT를 활용해 자기소개서 작성 방법 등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일부 지원자들은 생성형 AI를 활용하면 자소서 작성이 더 쉽고 높은 완성도를 보인다는 장점을 꼽습니다. 그러나 생성형 AI를 활용하는 지원자들이 많아지면 생성형 AI가 활성화됨에 따라 대부분의 지원 서류가 상향 평준화되고 기업들은 인재 채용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기업들은 지원자들 간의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 판별 프로그램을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질문의 내용, 글 전개 방식, 다른 답안과의 유사성 등을 고려하여 생성형 AI를 사용한 서류를 판별합니다. 하지만 기업들이 생성형 AI와 지원자가 직접 쓴 자소서를 구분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내용을 비틀거나 순서를 고치는 등 약간의 사후 조치만으로도 판별 프로그램을 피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인사 채용에서 자소서에 대한 비중과 태도가 어떻게 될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